단테는 이들을 알아보고 감정에 휩싸입니다. 그들은 피렌체를 위해 일생을 수고한 인물이었기 때문에 마음이 더욱더 아픕니다. 루스티쿠치는 단테의 중세 기반인 두 가지 가치인 예절, 친절과 덕, 용기가 아직도 피렌체에 유효한지를 묻고 있습니다. 최근엔 구엘모 브레시에가 그에게 피렌체한 소식을 전해주었는데 단테는 피렌체의 부패가 극에 달했다고 개탄한다. 그들은 놀라 길을 떠나고 단테에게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게 뭐가 명성밖에 없으니까 명성이 기억되길 바란다. 인간한테 부탁될 것은 이 기억만이 인간의 삶을 가치 있게 만들어준다. 이렇게 말하고 간 거죠. 사십육 행에 보세요. 단테의 심정을 보세요. 만일 내가 불로부터 보호될 수 있다면 내가 그들 가운데 내 자신을 던져서 던졌을 텐데 내 스승이 그것을 허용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아주 훌륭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런 행위로 내가 불타, 불에 타고 구워질 수 있기 때문에 나의 공포가 나로 하여금 그들과 포용하는 선한 의도를 대항하도록 작동하였다. 상당히 아주 돌려서 돌려서 말하죠. 그때 그가 말하기 시작했다. 당신들의 상태로부터 멸시가 아니라 슬픔이 나에게 고정되었다. 지옥에서 봤으니까 당연히 멸시해야 되는데 너무 불쌍해갖고 연민과 슬픔이 그것이 너무 깊어 기껏해야 천천히 사라질 것이다. 오랜 시간 내 마음속에 남을 것이다. 나의 스승이 이같이 나에게 말하자마자 나는 어떤 종류의 인간들이 우리한테 오는지 이해하게 되었다. 아주 훌륭한 사람들. 그들은 당신만큼이나 덕이 있는 사람이다. 왜냐하면 나는 당신들의 도시 출신이며 심지어 당신들의 노고와 당신들의 명예로운 이름들을 그렇죠? 항상 말해왔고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을 내가 들어왔다. 어? 당신들의 honor, onorati nomi, 아주 명예로운 이름을 항상 들어왔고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도 들어왔다. 나는 쓴 것을 버리고 달콤한 사과들을 찾아간다. 나의 진실한 인도자는 나에게 약속하였다. 그러나 먼저 내가 저 아래로 지옥 중심으로 내려가야 된다. 그래서 너의 영혼이 너의 사지, 몸을 통해 인도하게 하라. 너의 명성이 내 뒤에서 후에 빛날 것이다. 라고 이제 그가 대답한 거예요, 야코보가. 그리고 질문합니다. 그러니까 육십칠 행이 아, 이게 전체 주제일 수 있어요. Cortesia, 아까 말한 cortesia. Cortesia가 courtesy 그러면 예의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cortesia가 친절, 상냥이란 뜻이에요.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와 아 valor, valor면 용기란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valor가 가치, 덕이. Di sé dimora nella nostra città, siccome suole, o se del tutto se nel città fora. 친절과 덕이, 상냥함과 덕이 우리가 거기 있었을 때 좀 존재하는지 말해달라. 아직도 피렌체에 피렌체를 떠받치는 두 개의 중요한 덕목이 있는데 하나는 스스로 자신에게 온전한 삶을 사는 덕이고, 그렇죠? 여기서 valor. 또 하나는 그것이 자연히 밖으로 표출되는 cortesa, 친절이 있느냐. 이건 아주 전통적인 그 어떤 인간에 대한 측정을 그 두 가지로 항상 말해요. 음. 저는 성서에서 어, 구약 성경에서 특별히 완벽한 인간으로 말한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아브라함하고 욥한테만 적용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 정직하고 하나는 온전하다. 그러니까 도시라는 피렌체란 도시가 구축되기 위해서 필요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valor, 인간 한 명 한 명이 덕을 스스로 쌓아야 돼요. 그 덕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거다. 그것이 친절 cortese. 그래서 이 세 사람이 유명한 피렌체 사람들이 물어보는 거예요. 야, 아직도 피렌체에 이 두 가지가 있습니까?
혹은 del tutto se ne sia fora, 이미 사라졌는가? 음. 이건 소돔과 고모라의 그 의인 다섯 명이 있나? 그 질문하고 비슷하죠? 왜냐하면 구엘레모 보르시에레는 최근에 우리와 고통을 공유하기 위해서 왔는데 그의 말로 많은 고통을 줬다. 이건 뭐예요? 이미 사라졌다라고 말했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고통을 당했다.